요즘 같은 가을 날씨에 걷는 분들이 많으실 텐데요. 사상구에서는 몸이 불편한 장애인들을 위한 걷기대회가 마련돼 즐겁고 의미 있는 시간을 보냈습니다. 박철우 기자입니다.
선선한 가을바람을 맞으며 걷는 사람들. 자세히 보니 어딘가 모르게 걸음걸이가 부자연스럽습니다. 지팡이를 이용하기도 전동 휠체어를 타는 등 몸이 불편한 장애인들입니다. 하지만 함께 걷는 이들의 도움을 받아 한 발씩 한 발씩 내디디며 가을의 정취를 온몸으로 느낍니다.
항상 뜻깊고 항상 활기가 차고 장애인들 그 마음이 좀 뭔가 모르게 더 나은 기분을 가지고 이 걷기 대회를 하고 있습니다.
출발할 때와는 다르게 갈수록 느려지는 걸음걸이지만 그래도 얼굴에서는 웃음이 떠나질 않습니다. 반환점에서는 조금 더 힘내라고 음악 공연이 이어지고 살짝 올라간 기온에 목도 축이라고 생수도 전해집니다. 이날 열린 행사는 사상구 장애인 한마음 걷기대회로 올해로 7회째를 맞았습니다.
이 사상에는 조금 불편하신 분들이 많습니다. 그래서 그런 부분들을 위해서 특별히 또 행사를 준비하는 그런 차원이고요. 같이 더불어 같이 가는 개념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한 명의 뒤처짐도 없었던 걷기대회. 도착지에서는 공연과 경품 행사, 건강 상태 확인 등도 빠짐없이 진행됐습니다. 누군가의 도움 없이는 걷기조차 힘든 이들에게 이날 행사는 가을을 느끼기에 더없이 좋은 시간이었습니다. 티브로드 뉴스 박철우입니다.